자, 안녕하십니까. commandmaster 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eplaceitem 이라는 명령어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특별히 오늘은 entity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자, replaceitem. 자, replace item은 자, 소지품의 아이템을 교체합니다. 말 그대로 소지품의 아이템을 교체를 하는데, 지금 블럭이 있고 entity가 있는데 저는 entity를 오늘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entity, 소지품의 아이템을 바꿔주는 명령어라고 했죠. 이 명령어는 특정 칸에 특정 아이템을 특정 개수만큼 넣어줍니다. 그거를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자, 일단 누구한테 넣어줄 것이냐 대상이 나오고, 저는 골뱅이 S 자기 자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이거를 알아볼게요. 자, 이거는 아머입니다. 아머, 방어구죠. 방어구 중에서 이거는 흉갑입니다. 흉갑. 그리고 이거는 발, 신발. 요거는 머리, 모자. 이거는 레깅스, 다리입니다. 자, 이 네 개 같은 경우에는 아머 스탠드나 몬스터, 플레이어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몬스터가 이게 입혀졌다고 해서 외형이 달라지진 않습니다. 뭐 좀비 같은 거는 달라지겠지만 뭐 ghast 같은 거는 안 달라지겠죠. 자, 그리고 자, 요거는 좀 이따 해볼게요. 자, 엔더 체스트가 있죠. 이거는 말 그대로 엔더 상자인데 엔더 상자에 아이템을 넣어줍니다. 요거는. 자, 그 다음 슬롯 hotbar. Hotbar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니 인벤토리. 자, 보시면은 이 인벤토리에 여기 있죠. 요거를 hotbar라고 합니다. 이거를 변경을 시켜줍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은 이제 그냥 인벤토리입니다. 인벤토리는 여기입니다. 요 공간입니다. 요 공간. 이 공간을 바꿔주는 게 바로 인벤토리고, 이 엔더 상자하고 hotbar는 플레이어만 가능하고, 이 인벤토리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플레이어도 가능하지만 액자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액자. 여기 보시면 main hand, off hand가 있죠. 이거는 이제 뭐 왼손 오른손, 자, 오른손 왼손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아무튼 오른손 왼손을 의미합니다. 이것 또한 아머 스탠드, 몬스터, 플레이어만 해당됩니다.
자, 이제 안 한 게 몇 개 있죠? 요 슬롯 armor, 그리고 슬롯 chest, 그리고 이것까지. 자, 이 armor 같은 경우에는 말 갑옷이나 카펫입니다. 카펫은 이제 라마에 사용되죠. 자, 그리고 chest는 이제 노새나 뭐 이런 동물들의 상자를 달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의미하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장을 씌워주는 겁니다. 안장칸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 슬롯은 살펴봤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inventory로 무난하게 해볼게요. 슬롯, inventory. 자, 그 다음에 칸이 나오는데 이 칸 수 또한 요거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거를 보고 살, 제가, 제가 설정할 수 있는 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armor chest, armor feet, armor head, armor legs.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영 번 칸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거하고 요것도 한 칸이기 때문에 영만 가능합니다. 영 번 칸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hotbar는 아홉 칸이죠. 그래서 영부터 팔까지 아홉 개 중에 하나를 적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inventory는 스물일곱 칸인가? 네, 스물일곱 칸이죠. 그래서 영부터 이십육까지 중에 하나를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nder chest 같은 경우에도 스물일곱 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부터 이십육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슬롯 chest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칸, 그러니까 영부터 십사까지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칸수까지 알아봤죠. 자, 아까처럼 진행해 볼게요. 계속 inventory하고 저는 뭐 영 번 칸에, 제일 첫 번째 칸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칸에는 keep이나 destroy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destroy를 하면은 이 해당 슬롯에 원래 있던 아이템을 그냥 무시하고 뒤에 이제 설정할 아이템을 그냥 넣습니다. 무시하고 덮어 쓰는 거죠. 자, 근데 destroy가 아니라 keep을 적어 준다면 만약 이 칸에 무언가가 있다면 아이템을 채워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을 채워주지 않게 되면 성공적으로 실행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아무튼 그렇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뭘 넣을 건지를 정할 수가 있는데 저는 애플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몇 개를 넣을 것이냐, 저는 열 개를 넣어 보도록 하고, 그리고 데이터 몇 번을 할 것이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 애플과 같은 대부분의 어, 아이템은 영을 넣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뭐 양털이나 뭐 콘크리트 블럭이나 이렇게 색깔이 다른 거, 혹은 뭐 꽃이나 나무 원목 같은 것도 이제 데이터 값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대부분은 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고 그 다음에는 이제 empty 태그, JSON 태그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Bedrock Edition에는 두 개밖에 없겠죠. Can destroy, can place on 두 개밖에 없죠. 그거에 대해서는 재생 목록에 가면 어, empty 태그라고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에다가 뭐, 뭐 적으면 되겠죠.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실행을 해볼까요? 자, 이러면 inventory 영 번 칸에 아무것도 없다면 사과를 열 개를 넣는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잠깐. 자, 이 keep, destroy 요거 있죠. 요거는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자, 생략하게 된다면 destroy로 설정이 됩니다. 자동으로. 그러니까 keep을 하고 싶으시다면 생략을 하시면 안 되고 keep을 적어야겠죠. 실행해 볼게요. 자, 여기 채팅창에 보시면은 여기 슬롯 inventory 슬롯 영에 준 이공일구를 사과 열 개로 교체했습니다. 뜨죠? 보시면 inventory 일 번 칸에 사과 열 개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이 영, 일, 이, 삼, 사 쭉 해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이렇게 쭉, 이렇게 쭉 순서입니다. 그리고 hotbar도 뭐 이렇게 순서겠죠. 자, 이렇게 오늘은 replace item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entity 부분을 알아봤죠. 블럭 부분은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